안녕하십니까. 오늘 지금 제가 꿀고구마 이 종순을 자르고 있습니다. 꿀고구마 종순 자를 때도 마찬가지고요. 호박고구마 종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이게 고구마 지금 모종 포장이거든요. 이게 꿀고구마를 여기까지, 꿀고구마는 지금 얼마 안 심었습니다. 다 이 호박고구마 지금 모종입니다. 많죠. 이 정도면은 300평, 한 400평 정도는 심을 수가 있습니다. 단계적으로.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심는 게 아니고요. 종순을 한번 잘라서 심고, 그 다음에 한 4일 후 다시 또 잘라서 심고, 또 4일 후 또 잘라서 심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심게 되면은 이 정도만 되면은 400평 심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꿀고구마 지금 심는 계절이죠. 시기니까요. 지금 꿀고구마를 저는 많이는 안 심고 조금만 이렇게 씨고구마를 묻었습니다. 이 고구마 종순을 자를 때요, 자르는 요령이 있습니다. 이게 막 자르면 안 되고요. 이게 지금 잘랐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땅 가까이 안 잘랐죠. 땅에서 좀 떨어져서 이게 잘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까이 자르면 안 되고요. 한 이쯤에서 잘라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이 토양에 있는 토양 선충이 이 종순으로 묻어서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고구마가 못난이 고구마가 있죠. 못난이 고구마가 나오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토양 선충, 다른 하나는 굼벵이 때문입니다. 굼벵이가 갉아먹은 것은 그 곰보딱지처럼 이렇게 홍이 패입니다. 그리고 토양선충은 금이 쩍쩍 갑니다. 금 가는 것은 토양선충에 감염되기 때문에요. 토양선충 감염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가까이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요 위에쯤 이렇게 자르셔야 됩니다. 지금 이건 순이 너무 어리니까 지금 자르지 않고요. 좀 순이 어느 정도 큰 거 잘라, 순이 있죠. 땅 위에서 바로 자르시면 안 되고요. 이쯤 땅에서 이쯤 떨어져 가지고요. 바로 땅입니다. 땅인데 이쯤 떨어져 가지고 토양 선충이 안 묻어 가게끔요. 이렇게 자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요, 또 바로 이 옆에서 지금 이 곁까지 곁순이 있죠. 곁순에서 금방 또 순이 자라게 됩니다. 4일이면 또 자랍니다. 한 4일 정도 지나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노순도 한 이쯤에서 자릅니다. 이쯤에서, 예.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지금 고구마가 원래 많은 분들이 지금 혹시 들어보셨는가 모르겠는데요. 이 고구마 종순이 무균 종순이 있습니다. 무균 종순. 무균 종순은 생장점을 떼가지고 실험실에서 바이러스 감염이 없는 증식을 시킨 거예요. 바로 무균 고구마 종순입니다. 많은 분들이 심는 고구마는 무균 종순이 아닙니다. 대부분 다 바이러스에 감염됐습니다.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은요, 수확량이 준다고 합니다. 수확량이 줄어요. 고구마 크게 달리고 개수가 몇 개 안 달리면 그거는 무균 고구마 종순이 아닙니다. 고구마가 동글동글 잘 자란 게 여러 개 달리고 많이 달리면은 이게 바로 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안 된, 이거를 고구마 협회 농가에게, 해남은 고구마 생산자 협회가 있습니다. 생산자 협회 농가에 보급해서 이 고구마 종순을 심어 가지고 이 고구마를 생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우수한 품질의 해남 고구마가 유명한 이유가 바로 이 무균 바이러스 없는 무균 고구마 종순 때문입니다. 그럼 다른 지역에 있는, 해남 아닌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은 그러면 무균 종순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반 농가에서는 무균 바이러스, 무바이러스, 바이러스 없는 이 고구마를 종순을 구하기 어려우니까 이 종순을 잘라가지고 그 살균제 있죠. 살균제에다가 소독을 하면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호박고구마 경우에는, 요거는 지금 꿀고구마입니다. 꿀고구마인데요. 여기 호박고구마 종순이 있습니다. 호박고구마 종순 보이시죠? 자주색, 끝이 자주색. 특히 호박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덩굴 쪼개병이 걸려가지고 이게 잘 죽습니다. 한 50%는 죽게 됩니다. 호박고구마가 비싼 이유가 호박고구마가 이 덩굴 쪼개병 때문에 고사하는 비율이 너무 높아가지고 농가에서 호박고구마를 안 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호박고구마가 이제 시장에서 가장 비싸게 팔립니다. 그러면은 호박고구마 경우 이 덩굴 쪼개병을 예방하기 위하여는, 그러니까 무균, 바이러스가 이미 감염됐기 때문에 무균 종자를 구할 수 없다면은 호박고구마를 종순을 잘라가지고, 이게 이제 호박고구마라 가정하면요, 종순을 잘라가지고 그 일반 농사용 살균제가 있죠. 살균제를 그 정량 희석액으로 물에 타서 이 종순을 물에다 잠깐 이렇게 담갔다가 이게 긴 시간이 지나면, 제가 해보니까요, 고구마 종순을 너무 오랫동안 그 살균제 그 희석액에 담그게 되면은 약해를 입습니다. 약해를 입어가지고 종순이 죽어요. 그러니까 잠깐 한 2, 3분 이 정도로 잠깐만 이렇게 그 배양액에다 이렇게 담갔다가 꺼내 가지고 말려 가지고 이게 밭에 심는 게 아마 좋을 겁니다. 저는 지금 꿀고구마는 지금 그 살균제에다가 지금 소독을 안 하고, 호박고구마, 이 호박고구마 종순을 잘라서 심을 때는 살균제에다 소독을 하려고 합니다. 등불 쪼갠병을 예방해야 되니까요. 인터넷에 보면은 이렇게 하면 고구마 수확량이 많이 늘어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거 사실과 다릅니다. 제가 원래 농촌 출신이고 옛날 재래식 고구마 심는 방법부터 90년대 이후에 지금 신품종 종자에 의한 고구마 심는 방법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는데 그러한 방법들은 다 고구마 다수확 생산에 도움이 안 됩니다. 다수확 품질 우수한 고구마를 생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농업기술센터에서 보급한 무바이러스 종순을 심게 되는 것이 가장 그 고구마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증산할 수 있는 길입니다. 다른 방법은 효과가 없습니다. 고구마 증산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그겁니다. 남보다 일찍 심어야 됩니다. 고구마를 보통 서리가 내리지 않게 되면, 늦서리가 이제 더 이상 안 오면은 그때 고구마를 심어 가지고 가을에 단풍 들 때까지, 그러니까 서리 오기 전까지 계속 놔두면은 수확량이 가장 많습니다. 왜 수확량이 가장 많냐면요, 이게 이 고구마는 광합성을 해가지고 녹말을 저장하기 때문에 그 광합성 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고구마 그 생산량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일찍 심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늦었는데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남해안은 서리가 어떤 때는 11월 말에 옵니다. 어떤 때는 12월 초에 서리가 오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고구마 그 재배 기간이 120일 정도 잡으면 충분합니다. 지금 제가 5월이니까, 지금 5월 말이니까요. 6월 한 달, 7월 한 달, 8월 한 달, 9월 한 달, 10월 달에 심어도 거의 5개월 됩니다. 5개월 만에 수확하기 때문에 고구마가 엄청나게 커지더라도 수확량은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꿀고구마 이제 다시 얘기를 옮겨와서요. 꿀고구마는요, 이거는 꿀고구마도 그렇고 밤고구마도 그렇고 5월 안에 심어야 됩니다. 6월 넘어서 심게 되면은 첫서리가 빨리 오면은 수확량이 적거나 또는 밑이 안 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6월 중순경에 이제 꿀고구마 심으면은 12월 초까지 놔둬도 밑이 안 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9월 달에 찬바람이 불게 되면은 더 이상 이 고구마 종순이 순을 뻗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고구마 그 잎사귀가 더 이상 새잎이 안 나게 됩니다. 새잎이 안 나고 기존 잎만으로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이 광합성 하는 기간이 그만큼 짧아지게 됩니다. 9월 찬바람 나면요. 그러니까 9월 15일 9월 초부터 벌써 밤에는 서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꿀고구마는 어떻게든지 하여튼 빨리 심어야 됩니다. 5월 안에 꿀고구마 심는 게 가장 좋고요. 이 호박고구마는 남해안의 경우에는 7월 초에 심어도 밑이 듭니다. 원래 이게 이 종 특성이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꿀고구마, 이 호박고구마 다 심어봤는데 밤고구마도 심어봤고요. 그러니까 이 꿀고구마하고 밤고구마는 지금 심으셔야 됩니다. 지금 5월달, 6월 초까지는 심으셔야 됩니다. 고구마를 3,500평까지 심어봤습니다. 3,500평 심는 농가는 해남에서는 소농입니다. 고구마 소농. 한 10,000평 정도 심어야 고구마 좀 심는다 그 얘기 듣게 됩니다. 고구마를 이게 그 종순을 여러 번 잘라야 되니까요. 이렇게 한번 자르게 되면은 그대로 두면은 물론 종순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여기다가 요소 비료를 좀 뿌려주게 되면은 종순이 또 금방 무성하게 자랍니다. 종순이 무성하게 자라기 때문에 꼭 비료를 주고 그 다음에 물도 줘야 됩니다. 순 자르고 요소 비료 한번 주고 또 순 자르고 요소 비료 주고요. 그리고 바로 심지 말고 이렇게 순 잘라 가지고 한 3일 정도 상온에서 이렇게 놔두게 되면은 상처가 다 아물고 밭에 옮겨 심어도 잘 살게 됩니다. 이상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